아빠, 시리얼 과자가 우리를 보고 있다는 거 알아?
그게 무슨 소리야?
진짜야. 코넬 대학교 연구진들이 열 개 매장에서 예순다섯 종류 시리얼을 조사했는데 어린이용 시리얼 캐릭터 쉰일곱 개가 모두 아래쪽으로 구 점 육 도 각도로 시선을 보내고 있더래. 그게 바로 어린이 눈높이야. 그리고 어른용은 정반대야. 시선이 위로 영 점 사삼 도 올라가 있어서 어른들과 눈이 마주치게 되어 있어. 과자 상자 속 캐릭터는 의도적으로 우리를 보고 있는 거야.
어, 진짜네.
실제로 실험해봤어. 트릭스 토끼가 눈을 마주치는 상자와 다른 곳을 보는 상자를 대학생 예순세 명에게 보여줬는데 눈 맞춤하는 토끼한테 브랜드 신뢰도가 십육 퍼센트 높아지고 연결감은 십 퍼센트 더 커졌어. 그리고 그 시리얼을 더 사고 싶어 했다고? 이건 시리얼만의 이야기가 아니야. 스마트폰 앱 아이콘과 게임 캐릭터들도 마찬가지거든. 스마트폰 앱스토어에 사백오십만 개 넘는 앱이 있는데 개발자들은 어떻게 해서든 사람들 시선을 끌어야 해. 그래서 앱 아이콘에도 눈 마주치는 캐릭터들이 많은 거야. 의인화된 캐릭터, 즉 사람처럼 생긴 캐릭터들이 사용자들에게 더 매력적으로 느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. 뇌파 측정 실험에서도 사람 같은 캐릭터를 볼 때 주의력과 긍정적 반응이 더 크게 나타났대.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효과가 큰 줄 알아?
몰라.
모를 줄 알았어. 인간의 뇌는 눈맞춤을 본능적으로 중요하게 여기거든. 진화 과정에서 눈맞춤은 신뢰, 관심, 소통을 의미했으니까. 그래서 마케터들이 이걸 이용하는 거지. 재미있는 건 이 눈 마주치는 효과가 기부에도 영향을 준다는 거야. 일본 연구진이 캐릭터로 실험해봤는데 눈을 깜빡이고 표정을 바꾸는 캐릭터가 기부금을 더 많이 모았어. 심지어 기부함에 눈 그림만 붙여도 기부금이 늘어난다는 연구도 있어.
그럼 우리가 마케팅에 속고 있는 건가?
어느 정도는 그렇지. 하지만 이 기술이 나쁜 것만은 아니야. 미셸 오바마 전 영부인이 세서미 스트리트 캐릭터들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채소를 더 많이 먹도록 하는 캠페인을 했거든. 건강한 시리얼을 홍보할 때도 같은 기법을 쓸 수 있어. 브랜드들이 얼마나 정교하게 이걸 계산하는지 알면 놀랄 거야. 색깔, 모양, 표정까지 모든 게 심리학적으로 설계돼 있어. 둥근 모양은 친근함을, 따뜻한 색은 신뢰감을 주거든. 게임에서도 마찬가지야. 캐릭터의 눈동자 크기, 눈썹 각도, 입꼬리까지 모든 걸 조절해서 플레이어가 그 캐릭터에게 감정적으로 애착을 갖게 만들어.
아빤 마케팅에 절대 안 당해.
그럼 아빠 핸드폰에 깔린 게임은 내가 지울게.
어, 잠깐만.
그래서 완전히 피할 수는 없으니까 이런 마케팅 기법이 있다는 걸 알고 현명하게 선택하는 게 중요해. 사실 이 연구의 진짜 가치는 건강한 제품들도 같은 방식으로 어필할 수 있다는 거야. 착한 기업들이 이 기술을 써서 사람들이 더 좋은 선택을 하도록 도울 수 있거든. 이제 알았지? 그런데 아빠, 내 눈 좀 봐봐.
응? 뭐야, 왜 그런 눈으로 쳐다봐?
아빠, 나 장난감 사, 주, 세, 요. 구독.
좋아요.